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오늘도 이 알테오젠 한번 알아보고 있고요. 현재 시간 1월 30일 오후 3시 30분 지나서 이제 31분 달려가고 있는데, 자, 제가 왜 정규장 마감하자마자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냐. 지금 이 흐름에서 이 하방의 흐름이 다시금 조금 깊어지는 구간에 들어섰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오히려 지금이 저점이라고 매수를 하고 계신데, 지금 적어도 제 영상 시청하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은 이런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에 급하게 마감하자 영상을 켜게 됐고요. 그러면 지금 이 하방의 흐름이 다시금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지, 우리가 이전에 이 알테오젠 종목이 빠르게 밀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다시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는지, 우리가 이후 구간 어떻게 대응을 해야 이전에 봤던 손해를 빠르게 메울 수 있을지, 다시금 수익으로 돌아설 수 있을지까지 전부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알테오젠이 어떤 동향을 보여줬어요? 장 초반부터 다시금 물량을 강하게 빼는 흐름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결국 이 41만 5천원 라인에 강한 저항선을 그어주면서 주가가 쉽게 올라오지 못하면서 41만 3천원으로 장마감을 했죠. 그러면 이 구간에서 누가 이렇게 물량 정리를 하면서 다시금 주가가 밀렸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외인들의 강한 매도가 계속 이어졌기 때문에 다시금 주가가 밀리면서 끝이 났다는 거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누가 이렇게 매도를 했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오늘은 메릴린치의 매도가 집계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분명히 메릴린치가 약간 이 구간에서 매수를 들어와서 조금 위험하다고 누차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빠져나가신 분들도 계실 테지만 오히려 저점이라 잘못 오인을 하고 매수를 하신 그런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경고를 드리고 싶은 거고요. 저는 지금 이 하방 흐름이 조금 더 깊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결국 11평선이 굉장히 캔들 중간으로 파고들면서 계속해서 아래로 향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저는 이 하방 흐름이 조금 더 남아있다고 보고 있고, 그러면 근본적으로 이렇게 하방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이전에 발표했던 공시 때문인데, 자, 우리가 많은 기대감을 가지고 봤던 이 계약 내용, 이 계약 내용이 무려 4,200억임에도 불구하고 왜 주가가 이렇게까지 빠졌냐? 우리가 기대했던 알테오젠이란 종목에서의 계약금은 최소가 조단위였기 때문에 그렇단 거죠. 이전에도 milestone 관련해서 조단위의 그런 계약을 맺었었기 때문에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이 그 기대감을 가지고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오는 흐름을 보여줬었어요, 실제로. 그런데 그 계약 금액이 생각보다 너무 적다는 이 실망감이 생기자마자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단 말이에요. 하지만 저는요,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에서 절대 끝나지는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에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이 머크사랑 단독 계약을 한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저 계약 하나만 가지고 이렇게 하방 흐름이 나왔다 해서 불안해 하실 필요는 없다. 다만 이 하방 흐름 속에서 우리가 이전에 봤던 손해가 더 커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에 장중에 세력들이 조금 물량을 강하게 정리하는 이런 흐름들이 나올 때는 손 놓고 계시는 게 아니라 결국 세력들이 어디를 고점으로 잡고 빠져나가는지 이 정확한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되고, 또 이후에 세력들이 어디를 바닥으로 잡고 다시금 들어오는지 그 지점을 찾아서 추가 매수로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이전 구간에서 봤던 손해를 빠르게 낮추실 수가 있고, 이후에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의 추가 계약적인 부분에서 다시금 주가가 올라갈 때 세력들처럼 평단을 낮춘 상태로 보유량을 올린 상태로 이 상승 흐름을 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구간에서 어디까지 떨어졌을 때 그러면 주식을 다시 쓸어 담아야 하는지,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다시금 물량 정리를 약간 해야 하는지 그 지점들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제가 정말 귀신같이 찾아내거든요. 매일매일 거래량, 수급, 재료, 세력들의 실시간 동향이나 RSI 지표, MACD, 이평선들의 움직임까지 하루 종일 들여다보고 있는 제가 이 구간의 세력들이 어디를 고점 저점으로 자꾸 공략을 하는지 파악하는 데는 가장 자신 있고 최적화가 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 시청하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한테는 제가 늘 영상 방송으로 이렇게 타점을 잡아서 신호를 드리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꼭 제가 물량 정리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려도 이런 구간에서 물리시고 계속 추격 매수하다가 이 구간에서 수익성이 반대로 낮아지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러고 나서는 신호를 못 봤다, 방송 볼 시간이 없었다, 이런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후 구간에 나올 중요한 타점들은 이제 영상 방송이 아니라 여러분들 번호로 문자로 다이렉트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자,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 잡아드릴 때 사용하는 개인 번호인데 010-2256-5260 이쪽으로 오늘 알려드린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의 맨 앞 글자 R, 이렇게 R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한해서 제가 장중 중요한 저점 매수 타이밍과 중요한 고점 매수 타이밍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려서 이후 구간엔 세력들의 매매를 그대로 쫓아가서 그들의 수익성을 똑같이 받아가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2256-5260 쪽으로 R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주셔서 이번에야말로 여러분들이 이전 구간에서 봤던 손해 빠르게 줄이시고 다시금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잡아드린 이 장중 타점들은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영상 찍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정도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려도 간혹 그런 분들이 계세요. 야, 너가 그렇게 주식을 잘하면 혼자 해먹지 왜 무료로 남들한테 퍼주냐 이러시는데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이런 구간에서 혼자 돈 벌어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저처럼 주식을 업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시잖아요. 당장에 회사 출근하신 분들 회사 일 하셔야 되죠. 집에 계신 분들 집안일 하셔야 되죠. 이러다 보면 실시간 차트나 지표, 동향 일일이 체크하기가 어려울 뿐더러 이런 구간에서 뇌동매매가 반복적으로 이어져요. 그러다 보면 이전 구간에서 봤던 손해가 되려 더 커지는 악순환이 반복이 된단 말이에요. 저도 옛날에 주식을 업으로 하는 시절이 아닐 때 이런 구간 혼자 하면서 뇌동매매가 거듭 반복되다가 주식으로 빚이 좀 크게 생겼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엔 빚이 2억 가까이 정말 크게 늘어났었어요. 이때 정말 너무 힘들어서 극단적인 생각도 여러 번 했었어요, 실제로. 그래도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서 겨우겨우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되는데 7년 정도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 7년 동안 다양한 분야의 많은 분들한테 도움을 좀 많이 받다 보니까 아, 나도 이제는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 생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요. 이때 받은 도움으로 생각보다 빠른 시일 안에 이 2억이란 큰 빚을 상환하는 데 성공을 했어요. 직접적인 경제적 지원이나 금전적 지원을 받았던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주식을 해야 하는지, 어디서 타점을 잡아야 세력들처럼 수익을 벌어 나갈 수 있는지 많은 피드백과 솔루션들을 바탕으로 저 스스로 수익을 끌어올리면서 이 2억이란 빚을 상환하는 데 성공했기 때문에 그때 느꼈습니다. 결국 주식이란 건 혼자 하기보다는 같이 하는 동료이자 선생님이 필요하구나. 그래야 내가 이런 구간에서 뇌동매매로 이어지지 않고 객관적인 대응을 원활히 할 수 있구나라는 걸 느껴서요. 여러분, 절대로 혼자 하지 마세요. 적어도 알테오젠이란 종목에서만큼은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하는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자 주셔서 이 구간 꼭 돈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으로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스스로 수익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이 선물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스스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도록 추세 매매 그리고 기법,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직접 검색식을 만들고 또 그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선정해서 실전 매매까지 적용할 수 있는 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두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이러신 분들께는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자, 어떤 내용인지 빠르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을 할 때 단순하게 캔들만 보고 분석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하지만 가장 어렵죠. 결국에 추세와 지지 그리고 저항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요. 자, 그 이후에 더 디테일한 분석이 바로 패턴입니다. 추세 분석이라고 하는 건 주가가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패턴을 분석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시장의 방향성, 그 지속성을 파악하는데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볼 수가 있겠죠. 대표적으로 세 가지 추세, 상승 추세, 그리고 하락 추세, 횡보 추세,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수렴과 발산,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까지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자, 그런데 결국에 이런 부분들은 단순하게 머리로 기억한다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경험이 쌓여야 실전에서 적용해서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이 모든 내용들을 정리해 드릴 거고요. 자, 가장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있습니다. 바로 2000여 개의 종목 중에서 그러면 어떤 종목을 선정할 것인가가 정말 중요하겠죠. 자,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수많은 종목들 중에 몇 종목 선별할 수가 있는 거고요. 선별을 통해서 나온 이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시초가 공략주에 대한 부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원하시는 분들께는 직접 어떻게 검색식을 설정해야 하는지, 어떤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하시면 일일이 도움을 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나올 이 검색식에 대한 종목들은 빠르게 이쪽 번호, 제가 늘 타점 잡아드릴 때 사용하는 번호죠. 010-2256-5260 이쪽으로 조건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이 조건 검색식 설정법, 정확한 매매 기법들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번호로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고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는 진짜 혼자 대응이 너무 힘들어요 하는 분들은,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초대해 드린다고 했죠. 그런 분들은 자, 조건이라고 보내지 마시고 이쪽 번호로 프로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자, 적은 시드머니로도 충분하게 조금 장기간 오래 걸릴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수익을 쌓아 나아가다 보면 결국에 1억이라는 목표가 정말 허황된 목표가 아님을 알려드릴 거니까, 네, 이쪽으로 프로라고 문자 주시고 확실하게 수익 챙겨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프로였습니다.